야! 나 내일 이사 가잖아.
그치, 그치.
야, 나 냉장고 하나 사야 돼.
그래, 봐봐 한번.
야, 이거 괜찮네.
오.
사장님, 이거 오늘 계산하면 내일 배송 되죠?
배송 안 한다. 내일 네가 와서 직접 들고 가라.
뭐라고요? 냉장고를 샀는데 배송을 안 한다고요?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카탈로그 그만 보시죠. 다 일어나십시오. 지금부터 우리 힘으로 제대로 된 배송을 되찾아옵시다.
벌써?
벌써? 지금부터 우리 간절한 염원에 담아 안심 배송 희망가를 불러줍시다.
알겠습니다.
왕호 사운드.
배송을 직접 하는 게 웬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냉장고를 들고 갈 줄 알았더라면 차라리 아이스박스 사다. 배송, 운송, 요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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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들송이라도 불러줘라.
배송! 운송!
불러줘라!
시끄럽다. 조용히 안 하나. 아이고.
이보세요 사장님! 그 사장님 같으면은 냉장고를 샀는데 막 직접 가져가라고 하면 기분 좋겠습니까?
나는 괜찮다.
괜찮다고요?
그래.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걸 직접 하라 그래도 괜찮다고?
그래.
그러면은 지하철 딱 타려고 하는데 그 안내 방송에서 출입문, 출입문 여세요.
응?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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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열차, 열차 출발합니다. 미세요. 야, 밀어, 야, 저 있어봐. 야, 가져가자, 한참 가야 돼, 빨리 밀어. 이래도 괜찮다고. 역을 계속 역까지만 계속 밀어도 괜찮다고.
시끄럽다. 조용히 안 하나.
뭐야, 뭐야, 뭐야.
오!
여러분! 더 이상 말로 해선 안 된다고 생각하는 파입니다. 이렇게 말이 안 통할 땐 행동으로 우리 냉장고 배송을 쟁취해야 한다 생각하는 파입니다.
아저씨가 뭐 어쩌긴데?
여기 있는 광고판! 현정마트에서 이사 혼수 준비! 여기 있는 글자 두 개만 띈다! 이혼 준비! 신혼부부 혼수 준비하라서 이혼 준비하게 해줘!
아이고, 안 된다.
그럼 여기 있는 현수막! 냉장고 파격 행사! 글자 서로 바꿔 붙인다! 냉장고 격파 행사! 멀쩡한 냉장고 다 박살내볼까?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내 냉장고 배송해줄게 됐지?
고맙습니다.
아유, 좋으신 분이네.
좋으신 분이네, 좋으신 분이야. 이거 그러면 결제할게요. 이거 3개월로 해주세요.
예, 3개월이요.
내일 배송해 주시는 거죠?
3개월 할부했으면 냉장고도 3분의 1씩 가져가라.
뭐라고요? 3개월 할부했다고 냉장고를 3분의 1씩 가져가라고요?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TV 그만 보시죠. 다 일어나십시오. 지금부터 우리 힘으로 제대로 된 냉장고를 되찾아옵시다.
옳소!
지금부터 내 간절한 염원을 담아 냉장고 완전체 염원가를 불러줍시다.
알겠습니다. 일시불밖에 안 되는 게 웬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냉장고를 일시불로 계산하려면 당장 돈을 어디서 구하나. 엄마 카드.
이거 한도 초과다.
그럼
비상금!
비상금!
비자금!
비자금!
19금이라도 보여줘라. 보여줘라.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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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사장님, 그냥 냉장고 다 가져가게 해주세요.
안 된다.
언니, 다 가져가게 해주세요.
아유, 이래 애교 부려도 소용없다.
그럼 나 고객님한테 내 명함 주려고 했는데 사장님 명함 줘야겠다.
안 돼! 제가 갖고 뭐해? 내가 안 돼. 내가 왜 여자친구도 없고 썸녀도 없는데 혼수 가전 상담을 받고 있는데 심지어 난 모태솔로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더 이상 말로 해선 안 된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또 뭐 어쩌려고?
여기 있는 로봇 청소기!
그것도 뭐 어쩌려고?
여기 있는 과자로 우리 집까지 유인한다! 계속 따라와! 과자 한 봉지로 청소기 득템해볼까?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내 냉장고 통째로 들고 가게 해줄게 됐지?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좋으신 분이네.
아니, 저 박스 포장 좀 해주세요.
박스 값은 별도다.
박스 값이 별도라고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 박스 값을
알아, 박스 가져가라.
고맙습니다.
야, 나 거실에 놓을 의자 하나 사야 되거든?
응.
야, 의자 괜찮네.
오, 요거.
사장님, 저 이 의자 하나 살게요.
그거는 이 자개장이랑 세트다. 살라면 이게 자개장도 같이 사라.
뭐라고요? 이 의자를 사는데 이 안 어울리는 자개장도 사라고요? 여러분 일어나시죠! 카탈로그 내려놓으시죠! 다 일어나시죠! 지금부터 우리의 힘으로 의자 단품 구매를 되찾아옵시다!
얼쑤!
지금부터 우리의 간절한 염원에 담아 의자 단품 구매 희망가를 불러줍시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왕호 사운드.
세트로만 의자 파는 게 웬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안 어울리는 걸 세트로 사라고 하면 차라리 피자에 청국장 먹었다. 단품, 참외품, 태권도 일품이니까 굴지 마라.
단품, 참외품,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
시끄럽다, 조용히 안 하나? 아이고,
이보세요 사장님! 사장님 같으면 그 이렇게 안 어울리는 걸 같이 사라고 하면 그 기분 좋겠습니까?
나는 괜찮다.
아, 괜찮다고요?
그래 그래.
안 어울려도 괜찮다고? 아, 그러면은 뭐 길을 가다가 옆에 딱 간판이 있어. 딱 읽어봤는데 30년 전통 원조 할머니 네일 아트 이렇게 괜찮다고. 이렇게 괜찮아. 그 밑에 페디큐어 전문 할매 이렇게 괜찮다고. 그 옆에 간판 또 있어. 그때 읽어봤더니 뽀로로 전자담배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이렇게 안 어울려도 괜찮다고. 그 TV 봐. 딱 TV 보고 있는데 거기 나가갖고 자, 오늘도 신나게 출발해볼까요? 추적 60분 용의자 나와라 샹샹샹 이래도 괜찮다고. 이래도 괜찮다고.
시끄럽다, 조용히 안 하나?
어,
여러분, 더 이상 말로 해선 안 된다고 생각하는 파입니다.
입니다.
이렇게 말이 안 통할 땐 행동으로 우리의 의자 개별 구매를 쟁취해야 한다 생각하는 파입니다.
입니다.
아저씨가 뭐 어쩌긴데?
여기 있는 광고판!
오.
북유럽 스타일 장식장!
오!
이 사이에 레 쓴다! 북유럽 스타일 장례식장! 그리고 여기 있는 직수입 원목 가구!
오.
글자 배치 바꾼다! 직수입 원목과! 여기 가구점 상조에서 만들어줘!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내 따로 구매하게 해줄게. 됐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으신 분이네.
좋으신 분이네.
착하시다.
야, 침대도 괜찮네.
<laughs> 그래.
이거 한번 누워볼까 이거?
야, 누워봐.
누워봐, 누워봐.
야야야, 그 누웠으면 침대 사라.
뭐라고요? 침대 한 번 누웠는데 이 침대를 사라고요? 여러분 일어나시죠! 소파에서 내려놓으시죠. 다 일어나시죠! 지금부터 우리의 힘으로 침대 자유체험을 되찾아옵시다.
얼쑤!
지금부터 우리의 간절한 염원을 담아 침대 자유체험 염원가를 불러줍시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번도 침대 사는 게 웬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침대 한 번 누웠다고 사야 된다면 이제 나는 어디에 눕나? 들꽃 매트릭스, 라텍스, 코러스 나도 넣어줘라.
매트리스! 라텍스!
아이고, 단체로 와들 이라노 참말로.
넣어줘라!
여러분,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 이쁘다 이쁘다 이뻐.
오, 이뻐 이뻐.
사장님, 그냥 침대에 좀 눕게 해주세요.
아이고, 안 된다.
언니, 눕게 해주세요.
아이고, 이래 애교부려도 소용없다.
그럼 나 직접 가서 가구 설명해 주려고 했는데 그냥 카탈로그 줘야겠다.
안 돼! 내가 왜 혼자 사는데 6인용 식탁을 보고 있는데? 물론 내가 6인분을 먹기는 하는데 내가
이래 울고불고 해도 소용없다 안 카나.
그럼 나 여기 옷장 내부 설명해 주다가 문 닫아야겠다.
안 돼! 내가 왜 내 직업이 목수인데 가구점에 와서 가구를 사는데, 심지어 이 장식장 요건 내가 납품한 건데.
안 돼!
뭐야 저거
여러분, 더 이상 말로 해선 안 된다고 생각하는 파입니다.
입니다.
또 뭐 어쩔라고?
여기 있는 회전의자! 여기 있는 인형 붙인다!
아이고, 그거 붙여서 또 뭐 어쩔라고?
모빌 만들어줘!
아이고,
진짜 완구점대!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내 침대 실컷 눕게 해줄게. 됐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으신 분이야, 좋으신 분.
아무리 생각해도 좋으신 분이야. 최고야.
10만 원 이상 구매하면 원목 제품 무료 증정. 원목 제품 뭐 주는 거예요?
나무젓가락
뭐라고요? 원목 제품으로 나무젓가락을 준다고요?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제대로 된 원목.
10만 원씩 10만 원.
고맙습니다.
10만 원씩.
야, 나 내일 조카 생일이거든. 야, 로봇 하나 사주자. 이거 이쁘네.
그래. 좋다 좋다.
사장님, 이거 하나 살게요.
예.
네, 이거 가져가면 되죠?
예, 예.
잠깐만. 로봇 이거 팔이 부러졌는데?
아이고야, 골라도 뭐 그런 걸 골랐노. 야, 야, 네 복이다. 야, 새해 복 많이 받아라. <laughs> 아이고 참.
뭐라고요? 망가진 로봇을 팔고 손님을 놀린다고요? 여러분 일어나시죠! 뽀로로 내려놓으시죠. 다 일어나시죠. 지금부터 우리 힘으로 제대로 된 로봇들을 되찾아옵시다.
벌써?
지금부터 우리 간절한 염원에 담아 완전체 로봇 희망가를 불러줍시다.
알겠습니다.
왕호 사운드. 불량품 로봇이 웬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한쪽 팔이 부서질 줄 알았더라면 실비보험 들어놨다. 수리비, 교체비,
수리비,
교체비.
뭐하노 지금?
좀비라도 데려와라.
데려와라. 좀비 데려와라.
시끄럽다, 조용히 안 하나? 아유.
이보세요 사장님. 사장님 같으면 그 뭐 불량품을 저렇고 막 웃으면서 놀리면 그 기분 좋겠습니까?
나는 괜찮다.
아, 괜찮다고요?
그래.
사람을 막 약 올려도 괜찮다고?
그래.
그러면은 딱 운전을 하고 가다가 라디오 교통정보 방송을 딱 틀었는데 57분 교통정보다.
응?
현재 사고 차량으로 인해 마포대교가 막히지롱.
어?
돌아가라.
어?
이래도 괜찮다고.
어?
그리고 딱 목욕탕에 갔어. 그래도 이제 목욕 관리사분이 이제 딱 등을 밀어주셔. 으쌰 됐고, 자 앞으로 도세요. 자. 나 <laughs> 내가 밀어서 없어진 줄 알았네.
어?
<laughs> 이래도 괜찮다고.
어?
이렇게 약 올려도 괜찮다고.
뭔 소리하노 지금? 아유 참.
여러분! 더 이상 말로 해선 안 된다고 생각하는 파입니다. 이렇게 말이 안 통할 땐 행동으로 우리 로봇 한쪽 팔을 쟁취해야 한다 생각하는 파입니다.
아저씨가 뭐 어쩌긴데?
여기 있는 광고판!
오!
삐로 인형 할인 감성 발달!
오!
글자 뗀다!
오!
에로 인형 할인 성 발달! 이 가게 19세 미만 출입 금지 만들어줘!
아이고 안 된다.
그럼 여기 있는 간판!
오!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엔 돌 가게!
오!
글자 위치 바꾼다!
오!
도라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가게! 이 가게 도라이만 가득하게 해줄까?
아이고 알았다. 내 새 걸로 바꿔줄게. 됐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착하신 분이네.
좋으신 분이야? 그럼 이거 말고 이것도 괜찮은데?
오, 이쁘다.
그래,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다. 없어서 못 판다. 얼른 사라.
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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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걸로 사갈게요 그럼.
그래, 자 하나 남았습니다.
이쁘다.
없어서 못 팝니다. 얼른 사이소.
뭐라고요? 하나 남아서 산다는데 이걸 재고를 또 꺼낸다고요?
여러분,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 이뻐 이뻐.
오, 이뻐 이뻐 이뻐.
사장님, 고객을 속이면 어떡해요.
시끄럽다.
언니, 그러지 말고 사과해요.
아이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치, 그럼 나 일할 때 여기 있는 유니폼 입고 하려고 했는데 그냥 사장님 입으라고 해야겠다.
오. 안돼! 이게 안 돼, 태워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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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가 왜 나이 30에 요 슈퍼맨 옷을 샀는데 이거 내가 입으면 그냥 호빵맨 되는데.
아이고, 울고불고 해도 소용없다 안 카나.
그럼 나 일할 때 여기 있는 말탈 쓰고 해야겠다.
얼굴 안 보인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왜 내 차 바꾸려고 적금 부은 돈으로 이 장난감 차를 샀는데, 내가 왜 내 집세도 밀렸는데 이 인형의 집을 샀는데. 안 돼.
여러분, 더 이상 말로 해선 안 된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또 뭐 어쩔라고?
여기 있는 스펀지밥 인형 설거지한다. 스펀지밥 수세미밥 만들어줘.
아이고, 안 된다.
그럼 여기 있는 헐크랑 미니 인형 서로 머리 바꿔 끼운다. S라인 헐크 근육질 미니 인형 만들어줘.
아이고, 알았다. 내가 미안하다 사과할게. 됐지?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좋으신 분이네.
고맙습니다. 좋네. 잠깐만. 3만 원 이상 구매 시 어린이에게 컬러 찰흙 증정. 저는 3만 원 샀어요.
야!
빨리 주세요.
아, 데리고 온나. 아, 있어야 준다.
뭐라고요? 컬러 찰흙을 애를 데리고 와야 준다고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 컬러 찰흙을!
알아, 알아. 걸러 가져가라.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대박 나세요.